자, 오늘도 라스트 Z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이번에 시즌1이 드디어 마감을 하면서 12시간 후에 시즌2가 시작이 되거든요. 시즌2로 가게 되면은 뭐가 바뀌게 되느냐, 시즌 신규 컨텐츠가 오픈되게 됩니다. 첫 번째, 월드 중립도시가 리셋이 되고, 두 번째, 새로운 월드 리소스가 생겨나게 되고, 세 번째, 새로운 시즌 건물이 또 나타나게 된다고 하죠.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게 되면은, 자, 영웅들이 새로 나오게 됩니다. 각 진영별 S2 영웅이 나오게 되는데, 하나씩 알아보면은 S등급의 벨라. 자, 벨라의 스킬 보면은 지휘하는 파이터 부대의 유닛 HP가 증가하게 되고, 성급 올릴 때마다 파이터 부대의 데미지가 올라가게 되죠. 전속 포텐셜 보면은 블러디 로즈 영웅 5명을 동시에 배치하면 부대 HP가 10% 증가하게 됩니다. 자, 다른 녀석들도 비슷하겠죠. 새벽의 날개 진영의 알마도 슈터 부대 유닛 HP 증가랑 슈터 부대 데미지 증가, 여기에다가 새벽의 날개 부대 생명력 10% 증가. 그 다음 질서의 수호자 진영의 하를린나, 여녀석은 라이더 부대, 그리고 질서의 수호자 진영 HP 10% 증가. 자, 이렇게 시즌2 캐릭터들도 등장을 하게 되고요. 시즌1 보상 결산도 있습니다. 시즌 종료 후 연맹이 점령한 월드 도시 수량에 따라서 보상을 이런 식으로 얻을 수가 있는데, 수도를 점령했을 때는 가장 많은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중 보면은 S1 영웅을 모집할 수 있는 모집권 300장, 여기에다가 만능 중앙영웅 조각 150개를 얻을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이번에 저는 두 번째 거, 연맹이 한 개의 6레벨 도시 점령 시 수령 가능한 요 보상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확실히 보상의 차이가 꽤나 있긴 하거든요. 그 다음 3등 보상, 4등 보상, 이런 식으로 내 연맹에 따라서 보상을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 규칙 설명 쪽에 가보면은 되게 바뀌는 게 많거든요. 시즌2로 넘어가도 똑같이 연맹 대전으로 게임이 이루어질 것 같고, 연맹 센터를 지어서 또 새롭게 추가되는 건물들을 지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 다음 뭐 땅 점령도 할 수 있다고 나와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렇게 자세한 내용들은 시즌2 오픈되면은 또 자세하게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벤트도 이로 인한 마지막 이벤트 S1 등급이자 S2 등급인, 여기에는 S2로 또 나오고 있거든요. 세리나, 니콜스, 사쿠라 요 3명을 얻을 수 있는 선택 상자를 요렇게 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31,000원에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다가 행운 보고 이벤트, 그리고 카밀라 상점, 여기서도 만능 중앙영웅 조각을 많이 얻어줄 수가 있죠. 그 다음 아포칼립스 보물수첩하고 특혜 주간카드, 이런 식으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안 그래도 할 게 별로 없던 차에 이제 시즌2로 넘어가게 되니까 또 다양한 컨텐츠를 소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게임 계속해서 진행하고 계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